이십이 번 둘레의 길이가 사십사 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의 넓이가 칠십이 제곱센티미터 이상이려면 가로의 길이가 몇 이상 몇 이하여야 하냐, 이렇게 물어봤어. 자, 그러면 직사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있을 때 내가 궁금한 게 가로니까 가로를 한번 x라고 해볼게요. 자, 그럼 둘레가 사십사라는 건 가로가 두 개, 세로가 두 개니까 가로와 세로를 더한 거는 자, 이 사십사의 절반인 이십이겠지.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가 사십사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세로를 구하고 싶다면 세로는 이십이에서 가로를 빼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는 이십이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자, 그럼 얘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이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요렇게 쓸 수 있고, 이게 칠십이 이상이 되고 싶대요. 요렇게 써주는 거겠지. 자, 그럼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십이 엑스 칠십이 넘어오면 마이너스 칠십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엑스 플러스 칠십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죠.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인수분해를 해줘야겠죠? 음. 자, 그러면은 얘가 몇으로 되려나? 사하고 십팔로 되겠네. 마마, 요렇게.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는 사 이상 십팔 이하. 요렇게 해서 문제는 b 마이너스 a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해달래요. 십사. 요렇게 나오겠습니다.